안녕하세요. 제가 최근에 점을 몇 개를 한번 빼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가 얼굴 붙어 있는데 보기 불편하시겠지만 좀 너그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때마침 오늘 제가 이야기 드릴 주제가 용서거든요. 부디 이런 저를 잘 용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살다 보면 누구나 다 죄를 저지르게 되잖아요. 사람에 따라서 아주 가벼운 죄만 저지르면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을 테고, 아니면 도저히 씻을 수 없는 엄청난 큰 죄를 저지르는 사람도 있을 테고, 이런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누구나 죄를 저지른다는 점은 인간으로서 존재하는 한 피할 수 없는 현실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을 이루고 있는 조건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어떤 종교에서는 인간에게는 원죄가 있다, 내가 어떤 죄를 저지르지 않아도 이미 태어나면서부터 죄를 갖고 있다라고 보기도 하고, 또 카르마, 업이라고 불리는 것도 이전 생에서 내가 혹은 뭐 나라고는 부를 수 없을 만한 어떤 다른 존재가 저지른 죄를 내가 그대로 떠안고 있다라는 의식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죄라는 개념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개념이 용서잖아요. 죄랑 일단 가장 밀접하게 연관된 개념은 벌이 아닐까 싶긴 해요. 죄와 벌이라는 유명한 소설도 있고, 죄를 누군가가 저질렀으면 우리는 일단 어떻게 벌할 것인가, 얼만큼의 벌이 적절한가를 생각하곤 하는데, 그런데 그 이상으로 과연 죄 지은 사람을 어떻게 용서할 것인가, 과연 용서를 해야 될 것인가, 어떤 사람은 용서하고 어떤 사람은 용서하지 말아야 할까, 이런 질문 또한 인간에게 아주 오랫동안 이어져 내려온 중요한 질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용서에 대해서 일단 보편적으로 가장 흔히 품는 생각은 용서는 잘못을 당한 사람이 잘못을 저지르는 사람한테 해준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 지나가다가 나를 갑자기 때렸으면 내가 그 사람을 용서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 사람이 잘못을 사죄를 하든 아니면 그냥 내가 어떤 자비로운 마음이 흘러나와서든 하여간 내가 용서를 해야 됩니다. 그냥 갑자기 길 지나가던 다른 사람이, 제3자가 내가 당신을 용서해주겠습니다 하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당사자 간에 이루어져야 하는 게 용서의 관계인 것 같죠, 기본적으로. 혹은 세대를 넘나들면서 이루어지는 용서도 있습니다. 우리의 부모 세대가 당한 피해에 대해서 자식 세대가 용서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의 새로운 한국 세대가 일본을 용서한다, 이런 일도 가능할 테고, 지금 유대인들이 옛날에 독일 사람들을 용서한다, 이런 것도 가능할 테죠. 그런데 때로 용서는 자기 자신한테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내가 저지른 죄에 대해서 나 스스로가 용서를 하게 될 때도 있는데요. 때로 우리는 자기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합니다. 내가 저지른 죄가 너무나 크리티컬하다고 생각돼서 나는 죄인이야 라는 생각을 평생 품고 살아가기도 하는데, 그런데 또 어떤 면에서는 어떻게든 그 죄를 씻어내려고 하고 내가 더 이상 죄인이라고만 나 스스로를 정체화하지 않게끔 나 스스로한테 공간을 마련해주게 되는 때도 정말 많이 일어나죠. 이런 일을 두고 혹자는 아, 그거 완전히 자기기만 혹은 위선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가 뭔데 너 스스로를 용서하냐, 너는 그냥 죄를 저지른 거다, 다른 사람이 너를 용서해주면 모를까, 무슨 너가 너를 용서하냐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근데 과연 자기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게 가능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어떤 방식으로든 인간은 스스로를 용서하고 있기 때문에 삶을 지탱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그리고 그 용서가 얼마나 뿌리 깊게, 얼마나 깔끔하게 이루어지냐의 차이가 조금씩 있을 뿐이지 누구나 스스로를 조금씩은 용서하고 살아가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오늘 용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게 된 계기는 김혜영이라는 철학자의 용서와 감사에 대한 짧은 글이 있습니다. 그 글을 읽고 좀 인상 깊어가지고 그 글의 내용을 그대로 전달드리기보다는 거기에 착안해서 제가 나름대로 생각을 말씀드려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김혜영님은 용서는 행위이기도 하지만 감정이기도 하다라고 주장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그래요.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한테 그래, 내가 너의 행동을 용서해 줄게 라고 말을 하고 어떤 서로 간의 계약서를 쓸 수도 있고 그런 다양한 용서의 행위가 가능하긴 하지만 어쩌면 그 행위보다 훨씬 더 본질적인 용서의 현상은 감정이 아닌가 싶어요. 아무리 내가 말로는 저 사람을 용서한다 라고 말하지만 속으로는 저 사람을 증오하는 마음이 아주 깊게 남아있다면 그게 과연 정말로 용서를 한 것일까 싶고, 진정으로 용서를 한다는 건 감정이 어느 정도 비워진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감정이 완전히 비워져야만 용서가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다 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이전에는 그 감정이 가득 차 있어서 도저히 어떤 다른 것도 들어설 자리가 없었다면 조금이나마 다른 것이 들어설 수 있게끔 약간의 공간을 마련하는 것, 감정의 공간을 마련하는 것, 이게 용서의 중요한 의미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이분이, 이 김혜영 님이 생각하기에 용서라는 감정의 가장 기초가 되는 건 삶의 시작점에 대한 인식입니다. 이분이 날카롭게 지적하는 것 중 하나는 철학자들은 주로 삶의 끝에 대해서는 잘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아, 그치, 내가 언젠가는 죽지. 그러니까 내가 이 죽을 운명에 처한 존재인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런 거에 대해서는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잘 생각을 해왔지만 생각보다 삶이 도대체 어떻게 시작됐는가, 내 삶의 시작점은 어디인가, 이것에 대해서는 잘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생물학적으로 보자면 어머니 뱃속에서 나온 게 나의 삶의 시작이겠죠. 그런데 내 삶은 그렇게 단 한순간에 이루어지지는 않잖아요. 지금 내가 알고 있는 나가 이루어지기까지는 어려서부터 양육되어 온 과정이 있었고, 수많은 교육이 있었고, 영양분을 섭취했던 과정이 있었고, 참 많은 과정을 통해서 지금 내가 존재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순간에 제가 이 자리에 서 있기 전까지의 모든 그 과정이 다 저의 시작 과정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스스로의 삶을 정체 파악하느냐에 따라서 시작점은 어쩌면 태어난 지점일 수도 있고, 어쩌면 태어난 후에 3, 4년의 과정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어쩌면 한 중학생 때까지의 과정, 어쩌면 대학생 때까지의 과정, 이렇게 무엇이 도대체 나의 삶의 시작일 거냐는 사람마다 다 생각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꼭 반드시 사람마다 그 생각이 평생 동일하게 유지돼야 되는 것도 아니죠. 살다가 어느 순간에는 지금까지 과거의 모든 과정과 구별되는 새로운 삶의 시작을 꿈꿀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까지, 지금 오늘 이 순간까지 유튜버로서의 삶을 꽤나 오랫동안 지금 살고 있지만, 지금 이 순간 제가 갑자기 이 카메라를 저기 집어 던지고 더 이상 유튜버로 살지 않기로 결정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순간이 저한테는 새로운 삶의 시작점이 되겠죠. 그리고 아마 인간이 용서를 할 수 있는 이유, 용서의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이렇게 새로운 시작점을 찾고 내 삶의 새로운 공간을 마련해 줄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존재이기 때문일 겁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면 용서를 한다는 건 타인을 용서하는 것이든 나 자신을 용서하는 것이든, 그래, 이전에 저지른 일은 그 일이고 지금부터는 새로운 미래가 시작된다. 지금 이 순간이 나한테는 절대적으로 이전과 다른 현재다 라는 인식에 기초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대상을 이해할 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대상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시작과 끝이 완결적인 그런 대상, 혹은 어떤 그 대상의 경계가 완결적으로 주어져 있는 그런 대상입니다. 예를 들면 영화가 그렇죠. 영화는 시작과 끝이 명확하고, 아, 그 영화 어때? 그 영화 재밌어? 라고 물어볼 때 명확한 그 영화라는 대상이 있잖아요. 반면에 두 번째로는 이런 경계가 명확하지 않은 대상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인간이 그래요. 인간의 삶이라는 거. 물론 우리는 철수라는 아이가 있으면 그 철수라는 아이가 명확하게 경계를 가진 채로 존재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그렇진 않습니다. 철수라는 아이는 계속해서 변화하고 아직 끝을 맞이하지 않았잖아요. 어쩌면 그 시작은 엄마 뱃속에서 태어날 때 주어진 것일지도 모르나 방금 말씀드렸듯이 과연 철수의 삶이 어디서부터 시작일지도 전혀 확정적으로 주어져 있는 것은 아니고, 그리고 특히 철수의 삶은 아직 죽음을 맞이하지 않았기 때문에 완전히 완결된 상태로 주어져 있는 거라고 보기 어렵죠. 그리고 심지어 죽음을 맞이한 인간이라고 해도 그 사람의 흔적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어떤 영향력을 발휘해서 어떤 나비 효과로 이어질 것인가, 그런 것들이 불분명한 상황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인간은 자식을 낳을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자식을 낳은 사람의 삶이란 어쩌면 그 사람이 죽음을 맞이한 시점에도 완결되지 않는 것일지도 모르죠. 용서는 이렇게 인간의 삶의 시작점과 끝점 모두 참 불명확하다는 점에 기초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애초에 근본적으로 확정적으로 주어진 경계라는 게 없기 때문에 내가 나의 판단하에 어떤 경계를 정해볼 수도 있다는 거죠. 나 자신을 혹은 누군가를 지금까지 주어졌던 과거대로 혹은 내가 명확하게 예상되는 그런 미래대로만 경계를 확정 지어놓고 바라볼 것인가, 혹은 조금 더 불확정적인 채로 경계를 열어놓고 바라볼 것인가에 용서하지 못함과 용서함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해서 제가 무조건 죄인을 다 용서해야 합니다, 죄인을 용서하는 것이 용서하지 않는 것보다 더 좋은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사람에 따라서 때로는 누군가를 도저히 용서하지 못할 수도 있죠. 오히려 제가 정말로 말씀드리고 싶은 바는 과연 내가 누군가를 용서할 자격이나 갖고 있는가? 이것조차 참 불분명하다는 겁니다. 우리는 모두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이 세상에 내던져진 채로 존재하고 있고, 누구도 자신의 삶을 자신이 원해가지고 창조한 사람은 없잖아요. 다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어떤 조건에 떨어져서 살아가고 있는데, 그 와중에 내가 어떤 대단한 자격을 갖고 있을까? 내가 다른 사람들이랑 구별되는 자격을 정말로 갖고 있는 걸까? 죄인은 자격이 없는 사람이고 나는 자격이 있는 사람일까? 그냥 나도 죄인인데 내 죄가 더 가벼우니까 그거를 산술적으로 계산해가지고 더 무거운 죄를 저지른 사람에 대해서는 더 가벼운 죄인인 내가 용서를 해줄 자격이 있는 걸까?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다 보면 결국에는 참 내가 가진 용서함의 자격이라는 게 아주 얄팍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것의 근거가 상당히 취약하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내가 용서의 자격이 없다, 용서받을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고, 적어도 내가 누군가를 용서할 자격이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다 보면 오히려 사람들을 좀 용서하는 방향으로 이끌리게 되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감사라는 주제에 대해서 짧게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는 인간에게 참 보편적인 감정이잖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다 어느 정도 감사함을 느끼면서 살아가는데, 때로는 어떤 대상한테 직접적으로 감사함을 느낄 수도 있는 거고, 이게 가장 일상적인 감사의 의미죠. 부모님한테 감사하다, 선물을 준 사람한테 감사하다, 이런 감정이 있고, 그런데 감사도 용서와 마찬가지로 반드시 타인에게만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때로는 나 자신에게 감사할 수도 있고, 그런데 나 자신한테 감사하다는 게 뭘까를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건 어쩌면 내 삶 자체에 감사한 거고, 어쩌면 내 삶을 존재하도록 하게끔 한 이 우주 자체, 혹은 사람에 따라서는 신에게 감사한 걸 수도 있고, 그런 뭐라고 딱 특정지어서 설명할 수 없는 한정적인 대상이 아닌 그런 절대적인 대상, 초월적인 대상, 혹은 그걸 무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거고, 도가적으로 보자면 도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겠고, 그런 종류의 신비로운 대상한테 감사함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 나는 이렇게 사지 멀쩡하게 태어난 것만 해도 감사해 라고 말할 때 우리는 도대체 누구한테 <laughs> 감사하는 걸까요? 물론 나를 건강하게 낳아준 부모님한테 감사하는 걸 수도 있지만 그것 이상으로 이 세상 자체한테 감사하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런 감사함의 마음 또한 용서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자격 없음에 대한 인식에 기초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흔히 내가 만약에 어떤 것을 받을 자격이 충분하다, 자격이 너무 있다, 이런 방식으로 생각을 하면 감사할 이유도 딱히 없죠. 난 그냥 자격이 있어서 받는 건데, 예를 들어서 내가 돈을 지불하고 물건을 살 때 물건을 판 사람한테 감사하진 않잖아요, 일반적으로. 왜냐하면 내가 돈이라는 자격을 통해 그 물건을 취득할 권리를 얻었고 자격이 생긴 거니까. 그런데 내가 자격이 없다고 느끼거나 혹은 자격과 은혜 사이의 상관관계가 참 불명확할 때 내가 이것을 받는 것이 꼭 내가 자격이 있어서 받는 게 아니라 그것과 상관없이 그냥 받는 것일 때 우리는 일반적으로 감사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삶 자체에 혹은 세상에 혹은 신에게 감사를 느낀다는 건 그만큼 내가 근본적으로 이렇게 지금 이 순간에 숨쉬고 존재하고 있을 만한 자격이 명확한 사람은 아니다라는 생각에 기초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사람에 따라서 무조건 이런 인식에 이르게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아, 내가 원하지도 않는데 왜 나를 낳아가지고 왜 나를 생겨나게 해서 이렇게 고통을 주는 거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전혀 삶에 대해서 감사함을 느끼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삶에 대한 이런 근본적인 불만 또한 자격에 대한 인식과 관련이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나는 고통을 겪지 않을 자격이 있는 사람인데 왜 내가 이런 고통을 불필요하게 겪어야 되지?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불만이 생기는 것이 아닐까. 그런데 내가 고통을 겪지 않아도 될 자격이 있는가에 대해서 불분명하다고 어렴풋하게나마 느끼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조금 더 감사에 가까운 감정을 품고 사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용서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누군가를 용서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혹은 자기 자신의 존재 자체를 용서한다라는 느낌을 가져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여러 가지 지점에 대해서 많은 생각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